상대합니다.
자, 다음 청사빠 영월구청 이준호 장사, 홍사빠는 태안구청의 김성범 선수.
동작구청의 박태중 선수가 기권하면서 이제 김성범 선수가 이준호 선수와 대결합니다.
역시나 방어적으로 하게 되면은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같이 박아줬어야죠. 0.5초도 안 걸렸습니다, 정말.
그러네요. 예.
자, 이준호 장사와 김성범 선수의 경기.
청사빠 이준호, 홍사빠 김성범.
이준호 선수 같은 경우에 잡치기, 밭다리, 빗장거리 기술, 김성범 선수는 밑씨름, 오금 당기기, 뒷무릎치기 기술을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예. 자세들이 굉장히 낮은데요. 자, 이제 일어섰고요. 시작. 자, 김성범. 아, 그러나 이준호의 밀어치기로 첫판 가져갑니다.
자, 이준호 선수가 먹이를 던져줬는데 김성범 선수가 자신의 주특기 기술이 아닌 들배지기를 시도를 하다가 배치기를 당했죠.
예. 그렇죠. 이준호 선수 첫판 가져가면서 1대0.
그렇습니다. 이준호